안녕하세요, 물칸나의 찐무륵입니다. 자, 오늘은 마스크를 끼고 할 건데 시국인 만큼 잠복기를 가지고 있는 환자일 수도 있어서 집안 가족들한테 옮기면 안 되니까 집에서도 마스크를 끼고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어폰 리뷰를 할 건데 가성비 갑! 음, 가성비 갑! 배그 전용 이어폰 OC 구십구입니다. 가격은 오만 삼천 원인가 오만 오천 원대고요. 되게 가격대가 비싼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네이버 판매 삼 차 완판을 했고, 그리고 크라우드 펀딩까지 합치면 사 차 완판까지 했어요. 일단은 언박싱부터 간단히 할 건데, 언박싱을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어요. 오, 되게 고급스럽게 열리네요. 음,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열리네. 음. 안에는 이런 식으로 이어폰 케이스, 이어폰, 그리고 ear cap? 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꺼내 보도록 합시다. Ear cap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 있고 종류도 많고 스펀지형도 있고 고무형도 있네요. 이거는 서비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To be a winner listen to all sound 라고 돼 있고, 뭐 안에는 뭐 대충 리모컨이나 뭐 테스트 뮤직이라고 어, 간단한 설명서 이런 거 있네요. 케이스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게 케이스까지 들어가 있다는 게 가성비가 좋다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메인인 이어폰이 들어가 있고 이어폰을 담을 수 있는 수납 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요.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구성이? 안에는 이렇게 망도 있어요. 망. 어, 망도 있고, 어, 생각보다 괜찮다. 이거는 이거 이거 어, 이건 굉장히 좋은데? 오, 이거는 마이크랑 사용할 수 있게끔 잭이 어, 있네. 여기가 이제 안핀이고 여기 수핀 보면은 여기에 마이크 표시 돼 있고 여기에 이어폰 표시 돼 있어요. 보면은 이어폰 중에서 돌기로 그냥 표시를 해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검었거나 하얘면은 그 몰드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아예 그냥 어, 데칼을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되게 보기 좋네요. 절대 <laughs> 절대 협찬을 받은 게 아니에요. 백다리 학고가 어떻게 협찬을 받아? 이거 내 돈, 내 사비 주고 산 거야. <laughs> 내 사비야. 야, 씨, 나 술 먹을 돈 이거 아껴가면서 쓴 거야. <laughs> 박스를 열었을 때 판매자분의 간단한 편지, 이어라 오톡의 문제 해결 가이드 간단하게 있어요. 뭐 읽어드리자면 Y자 케이블로 연결 시 아무 소리 안 난다든지 스피커 연결 시 잡음이 너무 심하다, 뭐 이런 큐알코드를 찍어가지고 문제 해결해 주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구성은 됐고, 오늘은 배그를 할 건데 일단은 체크를 할 게 몇 가지 있어요. 발소리 체크, 총소리 체크, 기존 이어폰이 어떻게 다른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기존에 사용한 이어폰은 제닉스 타이탄 인이어 이어폰이에요. 그럼 한번 가보자구.
여기 있네요. 어, 되게 발소리 잘 들린다. 오케이, 맞죠? 넌 날 봤을 때 이미 죽어있다, 임마. 아, 되게 카라킨 하면은 빡세게 이십 분을 집중을 해야 돼. 어, 근데 발소리가 생각보다 잘 들렸어. 어, 진짜 너무 잘 들렸어. 내가 파밍하는 소리랑 이런 게 발소리가 더 잘 들려서 너무 좋았어. 어, 어. 어, 얘 뭐야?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거든요? 들리기는? 와, 개무서워 게임. 아, 근데 발소리가 진짜 잘 들려. 오케이. 아, 되게 빡게임하게 돼. 아, 이어폰 때문이 아니라 <laughs> 카라킨 맵 자체가 이거는 돼 있네요. 어, 뒤에 쟤를 죽여줘야 돼요. 하고 여길 먹어야 되는데 한 명.
아, 뒤에 있을 줄은 몰랐다. 이걸로 OC G 구라는 이 이어폰을 이제 사용을 하면서 배그를 해봤는데 이 이어폰보다 확실히 사운드가 더 잘 들리는 것 같기는 해요. 얘가 제가 쓴 지 한 이 년쯤 돼가지고 소리가 작게 들리더라고요. 오래 썼죠, 이 년이면은. 보면 여기 지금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줄이 지금 노래요. 정말 오래 썼거든요. 아직도 멀쩡하기는 한데 본체도 바꾸고 모니터도 바꾸면서 이어폰도 한번 바꿔야겠는데 해야겠다 했는데 딱 마침 이걸 보게 된 거예요. 판매자분도 되게 친절했어요. 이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일 대일 문의 같은 거 보면은 다, 다 거의 다 진짜 답장하신 것 같더라고요. 귀찮을 텐데 사실 엄청 달렸거든요. 제 거 언제 돼요? 제 거 진짜 제 거 언제 돼요가 제일 많았었던 것 같고, 무슨 문제 무슨 문제 막 그런 거 엄청 많은데 거의 다, 다 대부분 댓글, 아 대부분 다 답장을 해주신 것 같아요. 불편한 점이 있다면은 지금 사 차 완판인데 계속 매진이 돼서 구하기가 사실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저도 문자 남기고 며칠 기다렸다가 겨우겨우 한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중국 우한 폐렴 때문에 공정이 잠깐 멈췄다라고 하더라고요. 구할 수 있으면 구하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오만 오천 원에 배그 전용 이어폰? 프로들이 쓰는 배그 전용 이어폰 중 하나가 이십 몇만 원짜리 있는 걸로 알아요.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인이 배그 하나 때문에 이십만 원짜리 이어폰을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한다? 안 가지거나 이러면 어떻게 하나. OC G 구 같은 경우는 여기에 써 있어요. 피씨상의 문제로 사용이 불가능해진다면 이어폰의 문제가 아니라 하더라도 교환 환불 등의 조치를 최대한 신속하게 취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적혀있거든요. 에이에스 부분이나 교환 환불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짜리 이어폰보단 낫지 않나. 배그 하나 때문에 이십만 원짜리 이어폰을 쓴다고? 그거는 좀. 이걸로 OC G 구라는 이어폰을 처음 리뷰를 해봤는데 추천할게요, 저는. 따봉! 따봉! 하여간 이걸로 끝! 보여요? 어떻게 맞춰 이거를? 나 내 얘 팔 맞췄을 거예요. 자, 그럼 저 친구의 시점에서 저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보여요? 배틀그라운드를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신규 맵 카, 카, 카프리선 아니.
카라킨.